눈화장을 크게 안 한 것도 좀 괜찮은데? <laughs>
어, 새우살은 다른 부위에 비해서 이렇게 하얗게 지방이 같이 붙어 있는데 덕분에 풍미가 굉장히 뛰어나고 부드러운 부위거든요. 소금에 찍어 드시면 되는데 이 소금은 보통 소금이 아니라 영국에서부터 인증을 받은 말돈 소금이라고 하는 소금이고요. 소금 자체가 많이 짜지는 않고 끝에 단맛이 돌아서 스테이크의 맛과 풍미를
오늘은 연휴의 시작입니다. 외출을 해볼까 합니다. <laughs> 너무 집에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생활 반경은 그냥 이 동네 안, 우리 동네 안이 다였는데 저 진짜 너무 미칠 것 같은 거예요. 좀 탁 트인 곳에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커피라도 좀 마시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머리가, 앞머리가 진짜 많이 자랐어요. 좀 정리를 해주려고요. 그때는 제가 이렇게 완전 땡겨가지고 띠용 잘라버렸잖아요. <laughs> 그때 같은 실수는 하지 않을 겁니다. 음.
딱 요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오케이. 저는 이제 마무리 고데기를 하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이렇게 입고 <laughs> 생수병. 그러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날도 좋고 음악도 좋고 좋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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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티라미수 맛있겠다. 티라미수가 너무 맛이 없어요. 실망스럽습니다. 어우, 맛없어. 어우, 진짜 맛없어. 너무 맛이 없어. 어우, 절대 먹지 마세요, 여기 와서. 너무 맛이 없어. 이건 아니지. 어우.
불꽃 터트리는 거예요. 일단 와서 같이 회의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호캉스를 좀 해보려고 일박 이일 하면서 좀 많이 먹고 좀 쉬다가 올 생각입니다. <laughs> 이제 곧 나가야 되는데 아직 누워있어요. <laughs> 음, 시간이 몇 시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아, 아무것도 하기 싫은데. <laughs> 음, 배고프다. 오늘 너무 덥고 산책 그거 조금 했다고 이렇게 헥헥대는 거 보니까 호텔 안에 있는 게 낫겠습니다. 아, 진짜 그냥 누워만 있어야겠어. 야, 아무것도 안 하고 송장처럼 그냥 누워만 있어야 돼.
있다 지금. 잠깐만. 지금 그쪽에 이쪽이랑 온도가 다른 거 알지? 여기는 뭔가 축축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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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테이프는 안 해도 돼?
아, 나 진짜 놀랐어요.
아, 나 진짜 살 빠지겠다.
제가 봤을 때 형 진짜 없어요. 아까 이상한 소리 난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사진 찍어야 되나?
아, 무서워.
오, 이상해. 형, 여긴 못 가요. 왜 못 가? 야, 금고 있다, 금고.
이사 칠사 사팔 일오 세 개지.
친구. 어? 아, 너무 예뻐. 응? 아, 진짜 귀여워. 손목 젖을 거야. 아, 너무 귀엽다. 미안해.
저 스피또 만 원어치를 샀습니다. 일확천금을 노리고 또 첫 번째부터 그냥 시원하게 하겠습니다. 괜찮아, 아직 아홉 장이나 남았으니까. 아, 예. 아, 괜찮아. 아직 여덟 장이나 남았어. 간다. 천 원 됐어, 천 원. 오천, 에이씨, 십만, 에이, 이천, 오, 아, 일단 prize 다 깔, 끌고 올게. 오케이. 야, 오천 원 아니야? 십만 아니고요. 이천만 원 아니지? 아니고. 오억 원 제발. 나 집 사자. 아니고요. <laughs> 이제 반절 남았습니다. 오억 원부터. 아씨. 아, 나 살짝 기대했잖아. 더블유 이거 똑같아가지고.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 지금. 야, 또 천 원 됐다, 천 원. 일천 여기 많이 빠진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이것도 천 원 됐으니까. 야, 그래도 오분의 일 벌었다, 야. 오억 원, 오천 원, 십만 원, 오억 원, <laughs> 십만 원. 안녕, 여러분. 오랜만에 친구 만나가지고 망원동 가려고요. 망원동을 진짜 오랜만에 가는데 외출 폭주를 하고 있어. <laughs> 그동안 못했던 외출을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의 오오티디 디디고 어, 가는 길에 분리수거 하려고요. <laughs> 나가볼게요. 안녕. <laughs> 멀리서부터 깔깔깔 소리가 들리네. 어? 가자. 어? 아, 밸런스 게임? 같이 해, 같이 해.
피클피클이 아주 요새 진짜 찐 핫플이. 그치 그치.
왜, 왜? 아... 일단 영상으로 녹화됩니다.
어머 어머.
<laughs>
섹시해. 보기 좀 예쁘네. 이게 허리가 이쁜 것 같아. 어머 어머. 어머! 마르고 딱 적당하잖아.
그 청초한 눈빛.
간다 간다. 이제 이제 그 포인트 부분 나온다. 잘 보세요 여러분. 어, 이 얼굴 봐. 어, 누구 닮아?
어.
누구 닮았는데? 아, 이렇게 입, 와, 진짜 개 잘생겼다. 미친. 미쳤나봐. 어머, 귀여워.
닮았어, 닮았어.
와, 나시 입었는데 팔뚝 봐. 현기증 난다. 약간 그 개죽이 강아지상. 어.
어.
그 개죽이.
십덕상.
응.
가면 가면 네가 떠난다면.
가면 가면 떠난다면. 노래방인가요?
<laughs> 갑자기 떼창을. 와우.
네, 자기 차분하게 말하는 거 말하기로 했거든. 차분하게 말해. 오 분도 못 지켰어.
사진 찍느라고 분주한 이 사람들. <laughs> 난 이걸 찍어야지.
어. 아, 내 다음 다음엔 이걸.
근데 크로플이랑 와플의 차이점이 뭐지? 아, 크로플은 크로와상이로 <laughs> 크로와상으로 하는 와플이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 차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좀 이렇게 겹겹이 있어.
아, 그래서 크로플이구나.
음.
오.
어, 꽤 많다. 이게
오케이.
맛있다. 아, 이래서 다들 크로플 크로플 하는구나.
이, 됐다.
이게 결이 주니까 좀 자르기 힘들다. 아, 왜 사람들이 크로플 먹는지 알 것 같다. 훨씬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지?
애기야, 왜 그래? 나가고 싶나 봐. 와우. 드디어 와봅니다. 오. 와우.
의자 아래에 짐 넣을 수 있고 사 인분 드릴게요.
네.
네. 자, 아무것도 올리시지 마시고 제가 조금 이따 와서 다시 봐드릴게요.
어.
지금 엄청 많이 올라와. 그지? 아니, 그리고 동네 너무 한적하고 앞, 앞으로는 산 막 있고 인왕산이랑 막
안쪽에.
I love the way you pop your top and how you lose your cool and how you look at me too. Say why? Ain't no fighting, no, I can't stop it. It's the goodbye for the way you pump your fist, how you bust your hip for my affection, tryna be down.